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삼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신약성경 제 백사십육 쪽, 제가 가진 성경 신약성경 백사십육 쪽 요한복음 삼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 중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하나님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니고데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 그런 이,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있나이까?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주의 성령의 감동으로 살아있는 주의 음성 듣게 하옵시고 깨닫는 지각 허락하셔서 주의 말씀에 있는 주의 소원과 뜻과 계획을 알게 하시며 주님의 말씀에 붙잡힌 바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에는 어, 니고데모라고 하는 유대 관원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이 니고데모라는 사람은 그냥 보통 관원이 아니라 이스라엘 최고의 기관, 이 산헤드린이라고 하는 칠십 명으로 구성된 그런 그 형 집행기관이 있었는데 그 칠십 명 중에 한 명이에요.
거기다 이 사람은 바리새인이요, 또 유대 선생, 그 랍비 같은 그런 어, 율법의 박사입니다. 그런 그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 예수님을 참밤에 찾아온 겁니다. 모든 자기의 그 동료들인 산헤드린 공회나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율법을 깨뜨리는 자라고 죽이려고 어, 그 기회를 엿보는 그런 때에 오히려 이 니고데모는 예수님이 메시아가 아닌가, 예수님은 하늘로서 오신 분이 아닌가, 그의 표적을 보니까 오늘 그렇게 예수님께 묻습니다. 내가 어떻게 하나님 나라 갈 수 있느냐? 가장 중요한 거죠. 가장 중요한 물음을 물을 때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니고데모를 향해서 네가 무엇을 한다고 말하는데 무엇을 하는 게 아니라 거듭나야 된다. 이 중요한 말씀이 오늘 본문에 예수님의 주시는 거듭나야 된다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아예 들어갈 수도 없고 볼 수도 없다. 거듭나는, 왜 거듭나야 되는가? 그냥 교회 열심히 다니고 착한 일을 많이 하고 그러면 천국 갈 거 아닌가? 그런데 예수님은 분명히 뭘 하는 것이 아니라 거듭나야 된다는 거죠. 왜 거듭나야 되느냐? 오늘 우리가 분명히 붙잡아야 될 것이 두 가지입니다. 한 가지는 우리가 육이기 때문에 육신 가지고는 영적인 천국에 갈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처음에 사람을 만들 때 그 흙으로 만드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었다. 다시 말해서 우리 인간은 영적인 존재인데 영적인 존재를 담는 그릇이 그게 우리 몸이에요. 그러니까 몸은 흙으로 만든 거예요. 영원한 존재가 아닙니다. 근데 그러한 인간 속에 하나님이 하나님 형상을 닮은 영을 불어넣어서 우리가 하나님 자녀가 될 뿐 아니라 세계를 다스리고 정복할 권세의 축복을 준 거죠. 그런데 오늘 이렇게 우리가 거듭나야 할 이유가 뭐냐면 그 선악과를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어서 하나님 떠남으로 생명의 근원이 하나님 떠나고 나니까 인간은 그저 육신적인 존재가 되어버리고 만 거죠. 그래서 육신의 존재가 된 이 인생, 그 인간은 영적으로 죽은 거예요. 영적으로 죽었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육신적인 것은 해요. 우리가 밥 먹고 공부하고 열심히 살아가면 되지만 영적인 하나님에 대해서 무지하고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능력이 무능한 거죠. 죽어 있는 거예요. 말하자면 시체와 같이 아무것도 영적인 것으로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육신적으로 그저 먹고 사는데 바쁘고 세상 것에 바쁘고 쾌락에 육신의 것에 열심히 살지만 결국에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
그래서 결국에 인간이 짐승이나 마찬가지로 그냥 죽어서 없어져 버린다면 이제 인간은 불쌍한 존재죠. 그래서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서는 거듭나야 된다. 영적인 존재로 거듭나야 된다. 육으로 난 것은 육이기 때문에 결코 영적으로 깨달을 수도 없고 할 수도 없다. 두 번째로 왜 거듭나야 되느냐? 그 이유가 인간이 그저 하나님을 떠난 게 아니라 사단에게 속아서 원죄, 범죄에 빠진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인간이 원죄를 가지고 영원히 지옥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가 되었는데, 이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바리새인이고 율법학자이기 때문에 얼마나 열심히 살았겠어요? 그러니까 뭐 이 그 바리새인인 이 니고데모가 말도 조심하고 행동도 조심하고 아주 깨끗이 살고 경건히 살려고 애를 썼지만 그래도 풀리지 않는 그 문제가 뭐냐면 내가 천국 갈 수 있을까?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못 간다는 거죠. 확신이 없는 거죠. 그래서 원죄라고 하는 이 죄가 이 땅에 들어올 때 로마서 오 장 십칠 절에 보면 로마서 오 장 십칠 절에 십이, 오 장 십이 절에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또 죄로 말미암아 세상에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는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다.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이 죄를 짓지 아니한 사람까지도 사망이 왕노릇 하였나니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 원죄라고 하는 것은 아담 혼자만 문제가 아니라 아담의 후손이 우리 모두가 다 죄인이기 때문에 그 죄의 원죄에서 우리가 벗어날 길이 없는 거죠. 그래서 물에 빠진 사람은 자기 힘으로 물에서 빠져나올 수 없는 겁니다. 그처럼 우리가 열심히 살고 경건히 산다고 해서 이 흑암과 저주에서 우리를, 우리 자신이 빠져나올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 사람들이 어떤 그 어떤 흑인이 흑인 여자아이가 자기 피부가 너무 어, 검기 때문에 그 검은 피부를 하얗게 하고 싶어서 이제 빨래의 비누로 닦고 수세미로 문지르고 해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왜 할 수 없습니까? 그건 흑인의 그 종자이기 때문에 그 종이 그 다른 거예요. 예, 아무리 고양이를 호랑이로 만들고 싶어서 훈련을 시켜도 고양이는 호랑이가 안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예 종이 다릅니다. 이건 이 세상의 종자도 이런 개나 고양이나 모든 다른 것이 될 수 없는 이유가 아예 처음부터 다시 나야 돼요. 그것처럼 우리가 육신적인 존재요, 죄인이요, 지옥의 자녀가 천국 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노력해서 되는 게 아니라 이건 아예 처음부터 다시 나야 되는. 그래서 예수님 말씀이 아예 거듭나야 된다는 거죠. 또한 우리가 육신을 가지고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에 보면 로마서 팔 장 오 절로 십 절에 보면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영의 일을 생각하기 때문에 육신의 생각은 사망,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다. 그러므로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계시고 그리스도가 계시면 우리의 영은 산 것이 되지만, 그리스도가 없는 육신에 아무리 착하고 열심히 살고 노력을 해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 온 사람들한테 뭐 헌금하십시오, 또 봉사하십시오, 경건히 사십시오, 그렇게 아무리 욕을 해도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은 거듭나라는 거예요. 일단 그 안에 예수의 생명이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죽은 자녀, 자기 자식이 죽었는데 그 죽은 자식의 무덤을 아무리 아름답게 꾸며도 부모는 기쁘지 않는 겁니다. 부모는 그 죽은 자식이 살아나는 것만 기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도 열심히 해라, 착하게 살아, 경건히 살아라, 그런다고 기뻐하시는 게 아니라 그러기 이전에 먼저는 거듭나라. 거듭나고 나서 헌신하든지 경건히 살든지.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이 열심이나 선행이나 경건이 아니라 거듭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 이 니고데모에게 그래서 거듭나야 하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문제는 이제 어떻게 해야 거듭나느냐? 이 거듭나는 방법이 뭐냐? 그래서 예수님이 오늘 본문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 하는 거죠. 그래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말이 무슨 말이냐? 물이라고 하는 것은 씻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에스겔서 삼십육 장에 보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에스겔 삼십육 장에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너희의 모든 더러운 것에서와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케 할 것이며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어 너희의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다. 그렇게 에스겔 삼십육 장에서 이미 그 중생에 대한 얘기를 하셨어요. 물로 씻어라. 그 물로 씻는다는 말은 레위기서 십오 장에 보면 모든 부정한 것을 씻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인간에게 얼마나 더러운 게 많습니까? 그걸 씻어야 된다는 의미로 물을 얘기하신 거예요. 그래서 제사장이 그 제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 성소 앞에 보면 큰 물 항아리가 있습니다. 물 두멍이라고 성경이 돼 있는데 큰 물 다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사장이 성전에 들어가서 제사의식을 행할 때에 그때에도 제사장은 자기의 몸을 씻은 거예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기가 아무리 제사장일지라도 나는 죄인이구나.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갈 때는 내 죄를 깨닫고 씻고 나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서 우리에게 거듭난 첫 번째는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우리의 죄를 깨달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성령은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십니다. 거듭날 때 죄를 깨닫게 하십니다. 죄가 얼마나 두려웠고 얼마나 죄가 심각한지를 성령은 깨닫게 하십니다. 그게 살아있는 겁니다. 죽은 사람은 더러운 것도 모르고 또 악한 것도 모르고 망하는 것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성령의 생명이 역사되면 우리의 죄를 발견하게 되죠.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 삼십육 절에 보면 예, 베드로가 설교를 합니다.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 라고 하니까 삼십칠 절에 사람들이 마음에 찔려서 형제들이여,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그럴 때 베드로가 하는 말이 너희가 각각 회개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우리가 거듭난 놀라운 역사는 하나님이 성령으로 우리 안에 죄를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이 죄가 이렇게 심각하구나. 이것 때문에 내가 사망 권세 아래 있게 됐고 저주받게 됐고 결국 지옥까지 가게 됐구나. 그렇게 죄가 발견되어지면 그 다음엔 이 죄를 씻으려고 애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죄라고 하는 게 안 보입니다. 이 암이라고 하는 게 지금 죽어가는데도 암이라든지 이 간에든지 중요한 거는요, 고혈압이든지 이건 아픈 소리를 안 한대요. 그게 죽을 때쯤 돼서야 표시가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숨겨있는 이 암이 발견되어 이 안 보이니까 뭐 이걸 엑스레이를 찍든지 엠알아이를 찍든지 찍어요. 그래서 이게 발견되어지면 그 다음부터는 이것을 잘 고치는 어떤 의사가 있더라 쫓아가는 거죠. 마찬가지로 중생이라는 거듭난다는 게 무엇, 무슨 말인가? 전에는 죄가 죄인 줄 몰랐어요. 그런데 성령이 나를 조명을 깨닫게 하시니까 이 죄가 이렇게 심각하구나. 그래서 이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해결해 줄 의사가 누군가 보니까 예수님밖에 없는 거예요. 메시아. 그래서 메시아에게 오는 것이 누굽니까? 그게 바로 바디매오입니다. 그게 바로 혈루병 걸린 여인입니다. 저들이 갈급히 느껴진 이유가 뭐냐면 바리새인들이든지 율법주의자들은 자기들이 자기의 경건을 의롭다고 생각했지만 이 바디매오 같은 소경이나 이런 그 중풍병자나 문둥병자들은 유대인들이 죄가 많아서 저 병에 걸렸고 그 저주 때문에 예배드리러 오지도 못하게 하고 그리고 결국엔 지옥 간다고 할 때 아무 소망 없었을 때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이 저주에서 풀려날까 할 때 그들의 귀에 들린 말이 바로 이 나사렛 예수가 메시아다. 그걸 깨닫고 나서 이 사람들은 갈급히 주님 앞에 온 거죠. 이 사람이 거듭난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자기의 의를 자랑했던 율법주의자들은 생명이 없지만, 그런데 이 성령이 깨닫게 하시는 이 사람들은 주님 앞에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가 거듭난 사람의 거듭난 방법이 뭐냐? 그것은 바로 물과 성령으로 씻는데, 그 첫 번째가 우리의 죄를 발견하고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주님 앞에 나오는 사람이 거듭난 사람이죠. 두 번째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라는 이 거듭남이 무엇인가? 그것은요, 오늘 본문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을 합니다. 이것을 너희는 모른다. 오늘 본문에 마치 바람이 부는 것처럼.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칠 절에 내가 거듭나야겠다는 놀랍게 여기지 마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내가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그러하다. 그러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그 어떤 사람은 거듭난다 그러니까 뭐 몸이 떨려야 된대요. 방언이 터져야 된대요. 정말 그런 교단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방언이 터져야 중생한 사람이고, 또 맨날 며칠 몇 시를 따지는 그런 구원파들도 있습니다. 또 어떤 신비주의에서는 몸이 떨려야 된대요. 무슨 신비한 체험을 해야 거듭난 증거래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예수님 뭐라 그럽니까? 이건 이 영적인 일이기 때문에 눈에 안 보이는 거기 때문에 바람이 그렇듯이 모른다는 거예요. 이건 모릅니다. 우리 육신으로 알 수 없습니다. 그런 한 가지 조건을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어떤 것이 거듭난 것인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그렇게 얘기하십니다. 십일 절에 우리는 너희에게 본 것을 말한다. 아, 이 우리가 본 거라는 게 성부, 성자, 성령이죠. 또 우리가 본 거라는 게 구약의 그 그리스도를 제대로 깨달았던 선지자들이죠. 이, 이 영적인 것을 분명히 아는 이 선지자들, 또 이 성, 성부, 성자, 성령, 이 하나님께서 지금 말씀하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하늘의 일을 말한다. 십이 절에 하늘의 일을 말한다. 그러면서 중요한 단서를 십삼 절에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엔 하늘에 올라갈 자가 없는데 그가 광야에서 뱀을 단 것처럼 인자도 들려 하는데 바로 그것이 표시다. 이 일을 믿는 사람들이 거듭난 사람입니다. 그래서 거듭났다는 그 말의 중요한 핵심을 주님께서 얘기하시는 거죠. 누가 거듭난 것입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으로서 하늘 보좌에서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메시아구나. 그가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못 박히셨구나. 저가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살아계신 그리스도시구나. 그가 보좌의 권세에 승천하셔서 보좌의 권세를 가신 만왕의 왕이 되셨구나. 이 그리스도의 사실, 오늘 예수님께서 말하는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갈 자가 없고, 그래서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해서 뱀이 달린 것처럼, 놋뱀 달린 것처럼 그 일을 위해서 오셨고, 또 그러한 사실을 믿을 때 오늘 본문에 구원받는 거죠.
그래서 중생한다는 말이 무슨 말인가? 그건 성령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이 인간이 아니시고 하나님이시고, 그래서 인간이 되어 오신 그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분이 인간이 아닌 하나님이시고, 그가 우리와 똑같이 고난받고 죽으셨지만 부활해 살아계시다. 이게 믿어지는 사람이 이게 거듭난 사람. 그래서 우리가 사도신경을 지금 어 막 시간마다 예배 때마다 사도신경 하지만 이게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바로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교회사를 보면 삼백십삼 년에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교회를 공인을 하고 이제 지하에 숨겨졌던 교회가 지상으로 올라왔는데, 중요한 거는 그 안에 예수를 제대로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어떤 사람은 예수님께서 인간인데 에, 그가 훌륭하게 됐기 때문에 그를 하나님께서 이, 그, 이 그리스도로 얘기했지만 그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지만 육신을 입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두 가지 이단들이 교회에 섞여 있기 때문에 그때 삼백이십오 년 그 니케아라는 데 교회들이 모여서 그때 이제 이 논쟁을 한 겁니다. 바른 믿음이 뭐냐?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아니시냐? 아니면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지 않으셨느냐? 그 치열한 싸움 속에서 지금 우리의 사도신경에서 고백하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육신을 입고 오신 그 예수는 우리와 똑같은 몸을 입으셨고, 그러나 그가 십자가의 구속을 이루신 뒤에 하늘 승천을 하늘 보좌의 권세를 앉으신 만왕의 왕이 되신 제이의 성자 예수 그리스도시다. 이게 구원의 핵심이요 거듭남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있는 대로 오늘 우리가 이 놀라운 사실이 믿어지면 이 사람은 거듭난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 보면 바로 우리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예수를 주라 할 수 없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예수를 그리스도라 믿는 것은 바로 그렇게 그리스도가 믿어지는 거죠. 오늘 본문에 그 십오 절로 십일 절로 십오 절 말씀이 바로 그렇고 삼십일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내용에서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삼십일 절 삼십육 절에 보면 그 예수님의 증언을 어, 위로부터 오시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 있는 에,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부터 오시는 만물 위에 계시나니 그가 친히 보고 들은 것을 증언하되 그의 증언을 받을 자가 없도다. 그러나 그의 증언을 받는 자는 하나님 참되다 하시느로 인쳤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늘로부터 오신 성자 예수라는 것을 믿으면 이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을 한량없이 주시고 그 안에 생명을 주셨다. 그래서 삼십육 절에 아들을 믿는 자에게 영생이 있고 아들을 순종하지 않은 자에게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머물러 있다. 그러니까 이 그 예수가 믿어지느냐? 거듭난 거예요.
이제 거듭난 사람 누굽니까? 바로 예수께서 하나님이시고 그분이 육신 입고 오셔서 십자가 부활로 우리를 구원을 주신 그리스도가 맞다. 이게 믿어지면 이 사람은 뭐예요? 거듭난 사람. 세 번째로 거듭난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해 주셨다 그랬고요. 십칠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신 것은 심판을 하려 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 그리스도를 보내셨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너무 중요한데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이 있느냐. 우리가 보통 한 가정에도 보면요, 남들은 나쁘다고 말하는데 그, 그 집의 어머니는 그 사람을 착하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어떤 사람은 자기 그 아버지가 다쳤는데 뭐 안 됐구만 하고 혀로 차고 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자녀는 가슴이 아픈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이기 때문에 사랑하게 되고, 그 하나님께서 육신으로 오셔서 십자가 못 박히신 성자 예수께서 우리 때문에 돌아가신 것을 깨달으면 우리가 너무 가슴 아프고 그를 사랑하게 되고 그 사랑이 있는 거죠. 그런데 그렇지 않고 율법주의자들은 사랑이 아니라 심판입니다. 그래서 그 율법주의자들 보면 자기의 경건, 자기 노력으로 의롭다 하고 자랑하는 사람들은 그 자기 의를 가지고 남을 심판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어느 분위기든지 이 분위기가 율법적인 분위기다 싶으면 사랑이 없습니다. 자꾸 남을 정죄하고 심판하려고 그래. 뭐가 맞다 틀리다 뭐 엄청 싸웁니다. 우리 그 교, 큰 교회들의 모임 같은 데 가보면 사랑보단 율법이 더 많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뭐예요? 이 땅에 이 심판하려고 오신 것이 아니라 구원하러 오셨다. 그래서 어, 율법주의자들이 예수님 앞에 간음한 여자를 끌고 옵니다. 이 사람을 돌로 치리까 말리까. 돌로 쳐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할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럽니까? 죄 없는 사람이 쳐라. 여러분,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니네들한텐 심판할 권세가 없어, 그 얘기예요. 여러분, 우리한텐 사람을 심판할 권세가 없습니다. 그 간음한 여인을 돌로 치는 율법자들이 다 떠날 때 예수님 오히려 그 심판에서 그 여자를 살려주죠. 우리가 돌에 맞아야 되면 우리도 다 돌에 맞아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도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구원하시고 보호하시는. 그래서 우리가 구원의 조건이 뭐냐 그럴 때 열심히 교회 다니는 겁니다. 성경 많이 아는 겁니다. 뭐 신비를 체험하는 거 아니고 구원의 조건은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그 조건은 한 가지입니다. 당신이 나를 사랑했기 때문에.
내가 조건이 아니라 내 입장에서 뭘 해라고 하는 어떤 자격이 아니라 당신이 나를 사랑했기 때문에 그래서 독생자를 보내신 거죠. 그래서 거듭난 사람은 나는 아무런 공로가 없는데, 난 죽어야 할 죄인인데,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당신 십자가에서 못 박히시기까지 사랑하셨구나. 이걸 깨닫는 사람이 이 복음적인 입장에서 구원을, 어, 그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사람이 거듭난 사람이죠. 그래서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거듭나야 하리라 그러죠. 그래서 이 니고데모는 어두울 밤에 몰래 예수님을 찾아와서 어떻게 해야 거듭납니까? 라고 했지만, 반대로 그렇게 예수님 따라다니던 가룟 유다는 예수님 팔려고 호시탐탐 느리다가 예수님이 주어지는 떡 먹고 나가니 그때는 밤이더라. 그 가룟 유다는 어둠으로 가고, 그리고 이 니고데모는 어둠에서 빛으로 나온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그렇게 말씀합니다. 본문 십구 절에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므로 사람이 자기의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사랑한 것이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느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라고 말하죠. 그러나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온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께 오는 거예요. 그 예수님께 오는 사람은 거듭난 사람이에요. 바디매오 그 사람들이 조용하라 잠잠하라 그래도 예수님께 나오는 거예요. 혈루병 걸린 여인 예수님을 붙잡기만 하면 되겠다고 나오는 거예요. 빛으로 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께 나오는 사람, 거듭난 사람. 그래서 거듭나면 어떻게 되느냐? 그 뒤에 사 장에 보니까 수가성 여자가 거듭나고 나니까 그 수가성에는 모든 사람을 다 살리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이런 하나님 앞에 내가 거듭났느냐, 그 생명이 내 안에 있느냐. 그래서 그 생명을 얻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할 수 있는 거죠. 니고데모는 예수님의 장례식에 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구 절에 보니까 밤에 예수님을 찾았던 니고데모가 예수님의 장례를 위하여 향품을 사가지고 오더라. 그렇죠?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이 내가 거듭났느냐, 예, 그럼 거듭난 사람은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헌신하고 또 경건히 살고 하는 것은 그 다음이에요. 정말 거듭나고 난 뒤에 진짜 우리가 그리스도가 믿어지고 하나님을 사랑해서 그 다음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자, 그 자기 안에 그 생명의 성령이 계신 줄 알고 살아가는 사람이 세상을 이기는 거죠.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내가 거듭났습니까? 정말 내가 빛 대신 주님 앞에 나왔습니까? 빛 대신 주님 앞에 나왔다면 나는 거듭난 사람입니다. 이제 거듭난 사람을 살게 하옵소서 기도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가 이 땅에 살 때 정말 우리는 육신적으로 하나님을 떠난 자요, 또 우리가 죄를 원죄 아래서 영원한 죄의 저주, 형벌 속에 살아갈 우리였지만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보내서 이 땅에 구원을 주시되 우리를 사단과 죄와 저주와 지옥에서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이렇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까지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의 그리스도가 되신 것을 또한 우리가 온전히 믿게 하신 걸 감사합니다. 거듭난 자, 하나님의 생명 가진 자로 이 땅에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엄청난 죄를 발견하게 해서 주님 앞에 그 보혈로 씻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정말 예수를 그리스도로 내 입술로 고백하게 하고 영접하게 해서 하나님 자녀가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나 같은 죄인을 사랑하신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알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 감사한 심령으로 신앙생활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